안녕하세요. 모든 이들의 리즈를 알아보는 김리즈입니다. 오늘은 육상계의 새로운 스타, 새로운 육상 카리나 시흥시청의 김애영 선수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김애영 선수는 아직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가능성으로 이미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육상계의 유망주입니다. 김애영 선수는 이천삼 년생이고 백육십칠 센티미터의 키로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신체 비율과 피지컬은 마치 치타나 가젤 같아서 육상 종목에 적합합니다. 주 종목은 백 미터와 이백 미터 단거리이며 사백 미터 허들과 천육백 미터 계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백 미터에서는 십이 초 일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오십일 회 전국 육상 경기에서 백 미터 일 위와 여자 일반부 사백 미터 계주에서 사십칠 초 이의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김애영 선수는 육상 명문인 양주시 덕계고등학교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냈으며 여러 대회에서 금메달을 쓸어 담으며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사십일 회 문체부 장관기 전국시도 대항대회에서는 여고부 백 미터 일 위, 여고부 천육백 미터 계주 일 위, 천육백 미터 계주 혼성 일 위 등 대회 삼관왕을 하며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탄탄한 기본기와 뛰어난 피지컬로 마치 가젤처럼 경쾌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대학팀 대신 실업팀 시흥시청으로 이적한 김애영 선수는 그만큼 고등학교 시절의 성적이 뛰어났고 성인 무대에서도 경쟁력이 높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흥시청팀은 실력과 성적이 뛰어난 팀으로 유명하며 팀 전체가 육상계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김애영 선수는 막내로서 계주 때는 앵커를 하는 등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애영 선수는 철저한 자기 관리와 훈련으로도 유명합니다. 과거 무릎 바깥쪽 장경인대 통증과 발목 염좌로 훈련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코어 중심 훈련을 통해 부상의 위험을 줄이고 효과적인 퍼포먼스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밸런스 훈련과 직선 훈련을 집중적으로 진행하여 스프린트 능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실력과 아름다운 외모까지 갖춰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되는 선수. 지금까지 김애영 선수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풍성한 추석 보내시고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